다행인 건 우리 시프트가 이제
그죠? 원래 서든어택이잖아 그런 게.
음,
그거라서 우린 그나마 이제 시프트는 계속 누를 건데,
그러니까 우리는 적을 보고 적이 나를 쏜다 그러면 움직이면서 <laughs> 머리를 노리잖아.
음,
그건 그냥 보인다, 멈춘다, 쏜다인데 그건 그냥
음,
그게 머리로 나는데 몸이 안 돼.
보인다, 멈춘다, 쏜다인데 그건 그냥
음.
그게 머리로 나는데 몸이 안 돼.
보인다, 멈춘다, 쏘면서 <laughs> 움직인다, 안 맞는다, 뒤진다.
그리고 가장 문제되는 게 하나가 있어.
뭐?
그 야랄이 났을 경우에 부모님 안부를 꼭 물어보는 친구들이 계셔.
음,
그 롤의 촉싸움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.
그거는 음성 채팅 그냥 저거라서 심하던데.
진짜 진짜 장난 아니더라.
그리고 약간 그 뭐야, 저기가 많아서 그 뭐야, 시청자, 아니 시청자가 아니고 뭐지? 그 게이머층?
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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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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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잼이 많아, 잼.
하여튼 그 연령층이 낮아서 어렵더라.
네, 진짜 잼이 되게 많아. 사과잼, 딸기잼, 진짜 별의별 잼들이 다 있어.
별의별 잼들이 다 있대.
어? 아이 순수한 아이짱인 거 보니까 저놈의 순수한 들고 보니까 저거 백야차네 저거.
나?
이게 내 방송 들어오네.
<clears throat> 내가 순수하지.
응? 뭐라는 거지?
여기서 솔직히 아니다.
가끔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 잘해, 진짜.
맞네, 백야차. 그래서 말로 안 들어주잖아.
솔직히 율무는 순수하다 인정?
율무는 순수한 편이긴 한데
율무는 순수한데 우리가 망치고 있는 것 같긴 해.
수수하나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고맙고.
죄책감 들어?
어?
죄책감 안 들잖아.
어, 그렇긴 해.
죄책감이라기보다는 약간 죄책감까지는 아닌데 미안해.
미안하다고?
어,
전혀.
왜?
원래 저런 애가 아니었는데
그렇긴 해.
난 요즘에 자꾸 율무한테 자꾸 그
상자 좀 까야겠다.
우리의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.
우리의 냄새는
유령 보고 이 씨발년아 박을 때부터 저 친구 점점 이제 그냥 우리가 되었구나 생각하고 있어.
아이, 뭐 이런 거 나오냐. 4200.
우리 율무.
그래서 우리 율무 없이 가는 거야?
율무 일단 통 남기긴 했는데 다 보면 해야지.
응.
하다 보면 노가리 까고 있다 하다 뭐야 오면 하면 되지 뭐.
그동안
야, 맞다. 우리
그 캐릭터 존나 불쌍해 보인다.
누구?
어떤 형 캐릭터.
누군지 특정해 줄래?
어?
누군지 특정을 해줘야지.
말 안 해도 알 것 같지 않냐?
잘 모르겠는데?
아, 알 것 같은데. 야, 근데 튼실하다, 허벅지.
그지?
야, 야무딱지다. 뭐야.
저게 찌찌 가리개구나.
뭐라는 거야.
진정한 그냥 가리개지. 그 헬창 옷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. 헬창 그 난닝구 있잖아, 나시.
아, 그럼 바지도 나와야지.
뭔지 알아? 그러니까 그 헬창 나시랑 바지 세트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.
헬창 바지?
그 있어, 헬창들이 입는 바지랑 그 나시 있거든.
나는 난 그거 있으면 좋겠는데?
뭐?
그 <laughs> 형광 바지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.
아, 나, 뭔지 알겠다.
형광 반바지 그거 나오면 나 진짜 바로 문신 있는 팔토시 끼고 그러고 <laughs> 돌아다닐 거야.
어, 음.
음. 너 100% 동석영 얼굴에 문신 팔토시 끼고 입는 애들 나온다.
어. 나도 그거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.
그거랑 톰 브라운 있냐? 톰 브라운.